안녕하십니까. 매 순간 벌어지는 입씨름에서 이겨야만이 자신감도 생기고 인생에서 승리하기도 합니다. 무적의 말빨 프로젝트 뉴스 속 썰전 전략탐구 예순 번째 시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썰전에서 칭병 전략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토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뉴스가, 아, 썰전이 왜 나왔냐면은 그 조국 법무부 장관 사태가 어제 있었습니다. 근데 그 직전에 계속 그 조국 법무부 장관 수호와 조국 법무부 장관 사퇴에 대한 썰전이 여야 간 아니면 뭐 국민의 두 편으로 나눠가지고 뭐 진보 보수라고 할까요? 조국 수호, 조국 사퇴라고 하는 썰전이 계속 벌어졌습니다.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어, 어, 민주당 대표와 한국당 대표 간의 썰전이 있었고, 민주당 원내대표와 어, 한국당 원내대표 간의 썰전이 예, 벌어져 있던 거예요. 정치적인 에, 현장이니까. 물론 대통령의 입이 중요하지만 대통령은 뭐 공식적으로는 에, 어느 편을 듣는다고 안 하고 있지만은 물론 에, 뭐 진보 진영의 편을 드는 발언을 계속 하시긴 했습니다만은. 자, 그런데 재미나는 거는 십삼 일 날, 그러니까 조국 법무장관 사태 하루 전인 십삼 일 날 고위 당정청, 어, 협의회에서 이해찬 민주당 대표가 치과 치료를 한다는 이유로 모두 발언을 안 했습니다. 참석은 해놓고. 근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조국 법무부 장, 어, 그 회의에서는 어쨌든 입을 열면은 조국 법무부 장관에 대한, 에, 어떤 얘기를 해야 되는 겁니다. 말해야 할 필요성입니다. 뭐 상대방을 공격하든 방어를 하든. 근데 이해찬, 에, 민주당 대표 입장에서 그 순간에 만약에 조국 법무부 장관의 거취 문제가 알고 있었다고 하면은 말을 해봤자 손해나고 말을 해봤자 나중에 곤란해질 상황이니까 말을 않는 게 좋죠. <clears throat> 자, 이 경우는 뭐냐면은 말을 내가 꼭 해야 될 에, 입장에 있을 때, 나만 바라보고 있을 때, 내 입을 바라보고 있는데 내가 말하면은 <clears throat> 내 스스로 손해가 나고 우리 편이 손해가 났을 때 어떻게 공식적으로 말을 않는 전략을 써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냥 말을 안 하면은 더 이상하고 막 공격이 더 세게 들어오니까 아예 칭병 전략이죠. 아, 내가 병이 있다.
칭병 전략은 아주 오래된 전략입니다. 옛날 이조 시대 그 이조 실록 같은 데도 많이 나오는 겁니다. 아마 임금님 앞에서 무슨 얘기를 해야 되는데 회의에 참석하기 싫을 때 나가서 나가면 분명히 나한테 무슨 얘기를 하라고 할 때 하면은 내가 무슨 말을 하면은 이렇게 말해도 위험하고 저렇게도 말해도 위험할 때 칭병 전략을 쓰는 겁니다. 이 썰전에서 칭병 전략은 매우 중요합니다. 내가 말하면은 다 손해나고 말하면은 다 문제가 됐을 때는 말을 안 하는 게 좋은데 그냥 말을 안, 안 하면은 뭡니까? 논리적으로 맞지 않죠. 그런 경우에 쓰는 전략이 칭병 전략입니다. 이해찬 대표가 십삼 일에 그 고위 당정청 협의에서도 그 모두 발언을 뭐 치과 치료 때문에 안 는다고 그랬고, 십사 일에도 어쨌든 뭐 저 몸이 불편하다고 해서 최고위원회에서도 이인영 원내대표한테 마이크를 이내 넘겨서 자신이 발언을 안 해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 왜? 아, 저 사람은 몸이 불편하구나. 몸이 불편해서 치과 치료 때문에 말을 못하는구나. 이런 칭병 전략을 이해찬 대표가 쓴 겁니다. 근데 십사 일 날 오후에 뭐 한 시인지 두 시쯤에 조국 법무부 장관이 사퇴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은 민주당, 그러니까 집권당의 여당 대표가 바로 직전까지 조국 법무부 장관을 수호하는 얘기를 했었다고 하면 어떻게 됐습니까? 바보가 됐었죠. 바보 되지 않는 전략, 합리적으로 빠져나가는 전략, 그러니까 대화의 썰전에서 빠져나가는 전략이 바로 칭병 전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배경화면을 바꿨는데요. 에, 산다는 것은 뭐 당당할 때도 있고 당당하지 못할 때도 있는 것이라고 하는 에, 이러한 에, 패러디입니다. 근데 어쨌든 지금 에, 제 계속 이어진다면은 에, 칭병 전략이 이제 이게 논란거리가 되는 수도 있습니다. 사실은 지금 어쨌든 정경심 조국 법무부 장관 전 벌써 전 법무부 장관이죠. 부인이 정경심 동양대 교수가 계속 검찰 조사를 받고 있는데 사실 오늘 뭐 어, 밝힌 게 뭐 진짜인지 아닌지는 뭐 진단서까지 있다고 하니까 뇌경색과 뇌종양의 판정을 받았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만약에 실제 뇌종양과 뇌경색 진단을 받았으면 칭병 전략, 그게 명확치 않았을 때 어떤 병, 큰 병이 있다고 얘기했을 때는 칭병 전략으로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었죠.
근데 정경심 교수 같은 경우는 칭병이 아니고 진짜 병이 걸렸다 하면은 이것도 뭐 가정입니다. 제가 직접 확인한 건 아니니까 아직 확인된 건 아니었으니까 뭐 예를 들어서 뇌경색과 뇌종양의 진단서를 검찰에 제출하면은 그 다음부터는 얘기가 됐죠. 어쨌든 자기 진영이라든지 아니면 상대편한테 동정 점수를 많이 받을 수 있겠죠. 그렇지 않고 칭병해도 실제 진단서 없이 큰 병이라고 했을 때는 칭병이라고 우리가 보통 얘기할 수 있겠죠. 아, 저거는 대응책의 칭병 전략이다. 근데 우리가 살면서 거짓말하는 경우가 이제 가끔 있는데, 특히 썰전에서 거짓말하는 경우, 거짓말을 해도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의외로. 왜 그러냐면은 지금 뭐 정확하게 법적인 문제가 걸렸을 때는 진단서를 제출해야 되지만은 법적인 문제가 안 걸려 있을 때, 물론 거짓말로 나중에 들통나면은 그 사람의 신뢰성 문제는 언제든지 훼손된다는 건 알고 계시라는 말씀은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특히 그 사소한 썰전 문제에서 거짓말이 자꾸 쌓이고 쌓이면 그 사람에 대한 근본적인 신뢰가 무너진다는 걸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맨 처음에 말씀드렸을 때 뭡니까? 말의 힘은 어디서 나온다고? 신뢰에서 나옵니다. 상대방, 아, 저 사람이 말하는 것은 무게가 얼마라는 걸 항상 나와 있습니다. A라는 사람의 무게, B라는 사람의 무게는 백 그램, B라는 사람 무게는 이백 그램, C라는 사람은 삼백 그램 있습니다. 그 무게의 차이가 뭐라고요? 진실성과 거짓이 없는 말의 무게입니다. 그게. 그렇지만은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매 순간 우리가 살면서 매 순간 입씨름 하는데 아주 효과적으로 신뢰를 무너뜨리지 않고 나에 대한 어, 신뢰의 무게를, 어, 말의 무게죠. 말의 무게를 무너뜨리지도 않고 할 수 있는 전략이 칭병 전략이라는 걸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칭병 전략이 그래서 좋은 겁니다. 자기 신뢰를 지킬 수 있는, 자칫하면은 무너져서 다음에 말했을 때 그 나의 말의 무게와 말의 신뢰성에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칭병 전략을 쓰면서 나의 불리한 말을 안고 넘어가는, 불리한 상황에서의 말을 안고 넘어가는 전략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전략은 굉장히 고급 전략입니다.
근데 이제 아, 아, 앞서서도 말씀드렸지만은 내가 아프다고 했을 때 믿어줄 거냐 안 믿어줄 거냐, 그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평상시에 그 사람의 말의 무게와 말의 신뢰성이 있으면은 믿어줄 것이고, 그렇죠? 신뢰성이 없이 거짓말만 계속을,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었을 때는 칭병 전략은 굉장히 위험한 거죠. 더, 아, 저놈은 건드다면 칭병 전략을 써가지고서 더 보한다. 더 믿지 않는 그런 아이러니가 있다는 것도 여러분 충분히 숙지하시고 이 전략을 써 보시기 바랍니다. 일상생활에서는 여러 가지 전략, 종합예술입니다. 이 말이라는 거는 그 사람의 인생이기 때문에 사실상은 적게 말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적게, 나는 적게 말하고 상대편은 많이 말을 하게 시켜서 그 사람의 정보를 다, 말은 그 사람의 몸 전체 영혼이 놀러오는 것이거든요. 말은 영혼이 에, 실려서 나오는 겁니다. 그 영혼을 받아서 분석을 해서 어, 정곡을 찔러서 일침을 놓아야 되는 겁니다. 한마디에 정곡을 찌르는 일침. 자, 일침 이전에 칭병 전략을 에, 공격과 방어에 아주 훌륭한 그러한 전략이 되겠습니다. 자, 인생을 살면서 매 순간 벌어지는 입씨름에서 이겨야만이 자신감도 생기고 어, 인생에서 승리하는 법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무적의 말빨 프로젝트 뉴스 속 썰전 전략탐구 예순 번째 시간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